읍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사천 남해 하동지역위원장 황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의 사전투표운동 기간에 많은 분들이 투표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이틀 후면 3월 9일 우리 대한민국과 민족의 운명을 가르는 중요한 20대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아직 사전투표에 참여하지 않으신 많은 유권자 여러분, 꼭 투표장에 나가셔서 반드시 소중한 여러분들의 투표권을 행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투표를 하시되 이 나라를 세계 글로벌 5대 강국으로 이끌고 갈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에게 여러분의 신성한 투표권을 던져주실 것을 강력히 호소드립니다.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간곡히 호소드리냐를 간략히 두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위중한 위기의 때 이 험한 파도를 뚫고 우리 대한민국을 새로운 항구, 행복한 국민의 삶을 보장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그 항구로 이끌어갈 유능한 선장이 필요합니다. 정말 이 위기의 시대에 위기에 강하고 경제를 잘하는 유능한 경제 대통령 후보 누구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개인적으로 출중한 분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그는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중고등학교를 교복을 입고 책가방을 들고 학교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 손을 붙들고 공장으로 출근해야 했던 가난한 소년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세상을 비관하거나 비뚤어진 길을 가지 않고 오히려 희망을 키우고 성공을 이끌어낸 정말 입신한 그런 유능한 사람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사법고시 어렵죠. 그 어려운 사법고시 아무리 어렵지만 8번, 9번 볼 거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후보 대학 졸업하는 그 해 딱 한 번 져서 붙었습니다. 그리고 권력과 돈을 쫓지 않고 가난한 자신의 이웃들을 보살피기 위해서 그 가난한 동네 성남에서 기업하고 그들과 고락을 같이 해온 인권 변호사 시민운동가 출신입니다. 유하고 이웃을 아끼는 그런 사람이죠. 그 다음에 이건 뭐 여러분들이 잘 공감하시리라고 보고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재명 후보는 그야말로 서민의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는 분입니다. 눈물 젖은 밥을 먹어본 사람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고통과 상처를 잘 이해하고 싸맬 수 있는 마음이 따뜻한 후보입니다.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들의 우애를 위해서 그 작은 장학금이나마 쪼개서 가게에 보태고 형님을 대학에 보낼 정도로 마음이 넓고 정말 훌륭한 심성을 가진 후보입니다. 인간다운 사람입니다. 눈물을 나는 사람이에요. 유복한 가정에서 어떤 경제적 어려움도 겪지 못하고 펑펑 놀면서 공부했던 그런 사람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사람입니다. 이런 후보야말로 우리 이 쪼들리는 삶을 근근히 이어가고 있는 우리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의 그 숨 넘어가는 어려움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단 한 푼이라도 국고를 풀어서 국가의 빚을 조금 더 지더라도 가계의 빚을 낮춰주기 위해서 크게 쓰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가난한 사람의 그 찢어질 듯한 고통을 모르는 사람은 그런데 무감감합니다. 그에 비해서 마음이 따뜻하고 어려운 사람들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아는 이재명 후보야말로 우리 서민들을 억강부여해서 부약해 강한 사람을 좀 절제시키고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통합적인 국민 지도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최근에 여러분 텔레비 토론 몇 번 보셨죠? 면장도 알아야 면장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윤석열 후보라는 분 머리에 든 게 뭔지 아셨죠? 머리가 빈 사람에게 우리 5200만 국민이 타고 있는 버스의 운전석을 절대로 맡길 수가 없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입만 열면 대장동 대장동 하는데 대장동의 진실 더 물어볼 것 없습니다. 이 남해 출신 신학림 대기자가 어제 뉴스타파를 통해서 보도한 사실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야말로 대장동 부패의 주범은 윤석열이라고 하는 것을 빼도 박도 못하게 폭로해 놓고 있습니다. 이 거짓말쟁이, 머리에 든게 없는 빈 깡통, 이런 후보에게 우리 5200만 대한민국의 선장을 절대 맡길 수 없습니다. 너무나 위험합니다. 이러다가는 가다가 자초하기 십상입니다. 반드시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에게 여러분의 그 소중한 한 표를 던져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선거운동을 진두지휘하시느라 고생하고 계시는 황인성 위원장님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누구보다 우리 서민들을 잘 이해하고 우리 서민들의 처지를 잘 아는 대통령, 다양한 행정 경험과 강한 추진력으로 그 능력을 입증받은 사람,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유능한 대통령 누구입니까, 여러분? 누구입니까, 여러분? 저기 안 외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최경진 위원장님, 누구입니까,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날이 추워서 한 번씩 이렇게 손뼉도 치고 연호도 해야 몸에 열이 나서 우리 아마 조금 추위가 풀릴 것 같습니다. 예, 맹연설 장면이 나오면 아낌없이 연호도 해주시고 큰 박수도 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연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지난 4차 집중조사 때 지지 발언을 해주시려고 했는데 확진자와 접촉을 하면서 검사를 받고 잠시 격리를 하느라 그날 연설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러나 다행스럽게 음성 판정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 전업주부이지만 하도 답답하고 안타까워서 오늘 꼭 한마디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심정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마 이런 자리가 처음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동면에 있는 함경희 님입니다.